정세운 삼행시 정,
정신 차려.
세, 운.
세운아, 운동 열심히 하자.
그래서 요즘 운동하고 있어?
못하고 있어. 어, 이게 누구야? 더블유 아니야. 들어와, 들어와.
요즘 뭐하고 살아?
요즘 아 그냥 이것저것 하면서 뭐 앨범도 준비하고 그러고 있어.
커피 한 잔 마셔.
그럴까? 뭐, 뭐 마시, 뭐 마실래?
나는 안 먹을래.
그래? 나는 레모네이드로 한 잔 네. 해주십시오.
요즘 재밌는 일 있니?
요즘 영어 공부를 좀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.
Oh, how are you?
Oh, I'm fine. 어, 방금 억양 좋았다.
요즘 가장 흥얼거리는 노래가 있어?
요즘 그냥 뭐 또 겨울이고 하니까 뭐 Let it snow, let it snow, let it snow.
지금 주머니에 있는 건 뭐야?
지금 공기가 있는 것 같은데? 공기, <laughs> 공기가 있다.
휴대폰 배경화면 뭐로 해놓니?
나는 좀 풍경 사진 이런 것들을 많이 해놓는 편이야.
에스엔에스 댓글 중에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?
와, 쟤는 진짜 포뇨 닮았다.
그럴 때 무슨 생각이 드니?
나는 처음에 포뇨 봤을 때 내 어릴 적 사진인 줄 알았어. 진짜로 너무 닮아서.
자신이 이룬 것 중에 아직도 안 믿기는 게 있다면?
나는 단독 콘서트를 한 거?
정세운을 다섯 글자로 하면?
이상한 녀석.
정세운 삼행시 정,
정신 차려.
세, 운.
세운아, 운동 열심히 하자.
그래서 요즘 운동하고 있어?
못하고 <laughs> 있어.
어떤 운동해?
나는 축구 되게 좋아하고 농구도 좋아하고 낚시도 좋아해. 낚시도 운동이라고 할 수 있겠지?
도시어부에서 볼 수 있을까?
좀 힘들 것 같긴 해.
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드는 생각은?
아침이다.
좋아하는 단어는 뭐야?
아침.
좋아하는 문장은?
새벽은 나를 깨운다. <laughs> 이게 무슨 문장이야?
세운의 좌우명 뭐야?
어, 이건 확실해. 이 또한 지나가리라.
너의 잠버릇이 있다면?
나는 모르겠어. 약간 물을 찾는 것 같아, 자면서.
너의 아지트가 있니?
나의 동네
거기 어디야?
논현동.
거기서 뭐해?
그냥 이러고 놀아.
너가 제일 자주 가는 동네가 있다면?
안 놀라. 나는 그냥 어디 사실 집돌이라서 그냥 집 주변 논현동 거기에만 있는 것 같아.
너의 단골집이 있어?
그냥 집 바로 앞에 그 일본 음식, 음식점이 있어.
오.
요리는 좀 해?
요리 열심히는 해보려고 했었는데 요즘은 또 못하고 있네.
뭐 잘해?
난 파스타 좀 자신 있어.
못 먹는 음식 있어?
나는 <laughs> 민트 초코를 못 먹겠더라고.
W에 나와줬으면 하는 연예인이 있다면?
나는 그 정세운이라는 그 연예인이 좀 요즘에 괜찮더라고.
그 친구 뭐 앞으로 뭐 한다고 하니? 섭외하려고 해도 뭐가 있어야지 하지.
그 친구 뭐 앨범 준비하고 있다고 하니까
그럼 백수잖아.
뭐 <laughs> 백수긴 한데 뭐 한참 열심히 준비하는 백수지.
취준생이라고 하면 될까?
어, 뭐 컴백 준비생?
어.
네, 컴준생이라고 불러줘.
어렸을 때 게임 캐릭터 아이디는 뭐였어?
아, 나는 좀 약간 창피한데 정세운 굿.
그걸로 뭐 어떤 게임을 했니?
크레이지 아케이드라고 알아 혹시?
알지 알지.
물방울 터뜨리는 게임인데 열심히 했었어, 초등학생 때.
너의 말버릇이 있다면?
나는 뭔가 약간 되게 이런 좀 그런 말들을 많이 써.
지금 분위기를 그렇게 표현을 해준다면?
여기 뭔가 약간 되게 좋네요.
시간 날 때 뭐하니?
시간 날 때 무조건 영어 공부.
좋아하는 향은 있어?
나는 천리향?
타임머신 있다면 어디로 갈래?
나는 십 년 후의 나의 미래로.
텅 빈 운동장에서 외치고 싶은 말이 있다면?
안녕하세요.
그 말을 왜 해?
그냥 인사는 기본이니까.
자신이 가장 멋있을 때는 언제일까?
정말 엄청나게 많은 양의 음식을 먹었을 때.
뭘 그렇게 많이 먹어?
나 아이스크림 되게 좋아해.
어, 어떤 아이스크림이 좋아?
그냥 정말 가리지 않아. 미, 아, 민트 초코만 빼고.
티비로 자신을 볼 때 어떤 생각이 드니?
어, 어, 그냥 똑같이 생겼다. 이런 느낌.
친구의 약속을 펑크내면?
아, 난 약속 펑크 내는 절대 펑크 내지 않아.
얼마나 기다릴 수 있어?
한, 한 1시간 정도 생각했었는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한 삼십 분?
첫사랑은 언제였니?
초등학교 때였지.
자신이 어른이 되었다고 느꼈을 때는?
어린이?
어른! 미안해.
<laughs> 아니야, 어린이가 되고 싶었나봐, 내가. 어른! 그냥 모르겠어. 아직은 못 느껴본 것 같아.
주량은
뭔가 주량을 알 수 있을 때까지 안 먹어봤어.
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다면?
컴백 준비생이니까 컴백을 준비하고 있는데 기대 많이 해주면 좋겠다. 좋겠어. 좋겠네. 좋겠, 좋겠어. 좋겠어? 좋겠어. 반말이 어렵네.